한국 귀화면접심사 실전 대비 문제풀이 제삼 강입니다. 출제 예상 문제입니다. 문제를 듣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땡스는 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고구려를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주몽입니다. 신라의 이십사 대 왕으로 화랑제도를 인재 양성을 위한 제도로 조직하여 한강 유역을 차지함으로써 신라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삼국 통일의 기반을 마련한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 진흥왕입니다. 수도를 개성에서 한양, 지금의 서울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이성계입니다. 우리나라의 우방국가로서 군사적, 경제적, 정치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답 미국입니다. 대성학교를 설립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정답 도산 안창호 선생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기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박영효입니다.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안익태입니다. 설날에 세배를 하는 아이에게 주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세뱃돈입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열사의 충정을 기리기 위해 태극기를 깃봉에서 깃면에 세로 길이만큼 내려 게양합니다. 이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 현충일입니다. 삼심 재판을 담당하는 곳이며 마지막으로 판결을 내리는 최고법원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법원은 어디입니까? 정답, 대법원입니다. 민주선거의 사 대 원칙 중 빈부, 성별, 학력에 관계없이 모든 피선거권자에게 한 표씩만 선거권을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평등선거입니다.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 외교부입니다. 투표의 내용을 투표자 이외에는 알 수 없도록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 비밀선거입니다. 모든 국민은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교육의 의무입니다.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대중교통을 갈아탈 수 있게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 환승제도입니다. 소득원을 잃은 고객에게 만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지급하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국민연금입니다. 어떠한 문제에 대해 결정을 내릴 때 다수 많은 사람의 의견을 묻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물건을 샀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 다른 물건으로 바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교환입니다. 산에 놀러가서 술을 마시다가 놀러온 다른 일행과 서로 싸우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먼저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야 합니다. 대화로 해결이 안되면 일일이에 신고합니다. 결혼식에 갈 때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축의금입니다. 신사임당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답, 조선시대 여류 문인이자 화가이며 율곡 이이의 어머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학에 진학하기 위하여 치러야 하는 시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대학 수학능력시험입니다. 은행에 가지 않고도 인터넷을 이용하여 다른 곳으로 돈을 보내거나 통장에 남은 돈의 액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인터넷 뱅킹입니다. 부동산에 관한 권리가 적혀 있는 공적인 문서는 무엇입니까? 정답, 등기부 등본입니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동해, 서해, 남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중에서 독도가 있는 바다는 어디입니까? 정답, 동해입니다. 불이 난 것을 발견했을 때 신고하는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정답, 일일구 번입니다.
장례식장에 고인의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방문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문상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거래하기 위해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통장입니다. 직장에서 일을 끝내고 가정으로 돌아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퇴근입니다. 한국의 민속놀이로서 설날에 아이들이 즐기는 놀이는 무엇입니까? 정답, 제기차기입니다. 한국의 방송국을 말해보세요. 정답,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입니다. 자, 다음 한국어 능력평가입니다. 지문의 뜻을 이해하면서 최대한 정확한 발음으로 읽고 질문에 대답하세요. 주제, 입법부와 사법부입니다. 행정부가 나라 안팎의 여러가지 일을 처리할 때는 정해진 법에 따라야 한다. 따라서 법을 만드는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이 일을 담당하는 곳을 입법부라고 한다. 한국에서는 국회가 입법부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국회는 국민의 뜻을 반영하여 국민 생활에 필요한 법을 만든다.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의 임기는 사 년이며 대통령과 달리 여러 번 선출될 수 있다. 국회의원은 지역구 국회의원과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구분된다. 국회에서 만들어진 법을 잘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법을 잘 따랐는지 어겼는지를 판단하는 기관이 필요하다. 사법부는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여 법에 따라 분쟁을 해결하는 곳이다.
한국에서 사법부의 역할을 담당하는 곳은 법원이며 재판을 통해 판결을 내리는 사람을 판사라고 부른다. 판사는 법과 양심에 따라 공정한 판결을 내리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법원의 종류에는 대법원, 고등법원, 지방법원, 가정법원 등이 있다. 자, 이렇게 지문을 읽었습니다. 자, 문제. 윗글은 어떤 내용인가요? 정답. 법을 만드는 입법부와 재판을 하는 어, 사법부에 관한 글입니다. 문제. 입법부의 역할은 무엇이고 그 역할은 어디에서 담당하고 있나요? 정답. 입법부의 역할은 국민의 뜻을 반영하여 국민 생활에 필요한 법을 만들고 그 역할은 국회에서 담당합니다. 문제. 한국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이며 어떻게 구분되나요? 정답. 국회의원의 임기는 사 년이며 지역구 국회의원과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구분, 구분됩니다. 자, 정답은 모두 본문에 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본문을 읽을 때 이해를 하고 읽고 있는지를 어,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본문에 있는 음, 내용을 어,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 한국의 사법부가 하는 역할은 무엇이고 그 역할은 어디서 담당하고 있나요? 정답. 사법부는 법을 해석하고 법에 따라 분쟁을 해결하는 곳이며 그 역할은 법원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문제. 법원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나요? 정답. 대법원, 고등법원, 지방법원, 가정법원 등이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땡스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JTBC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